넌 의사가 꿈이라고 했잖아. 그런데 갑자기 한국, 제정신이야? 여기 의사라는 꿈을 버리고 한국에서 바리스타가 되겠다는 딸로 인해 온 가족이 덜컥 뒤집혀버렸다는 캐나다 가족이 있습니다. 딸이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간 이후로 이전과는 너무나 달라졌다면서 지금 당장이라도 잡으러 한국으로 가겠다며 울분을 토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녀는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겪었기에 의사라는 꿈을 버리게 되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토론토에서 온 20살 캐서린이에요. 지금은 서울의 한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죠. 한국어로 자기소개를 하는 제 모습을 고등학생 때에 제가 봤다면 아마 믿지 못했을 거예요. 의사였던 아버지와 변호사인 어머니의 딸이 한국에서 바리스타의 꿈을 꾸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으니까요. 내가 미쳤구나. 우리가 널 의대에 보내려고 얼마나 공을 들였는데. 작년 이맘때 한국에서 살겠다고 선언했을 때 부모님의 첫 반응이었어요. 캐나다에서 의대 진학을 준비하고 있던 저였거든요. 게다가 저희 집안은 3대째 의사가 이어져 오고 있었죠. 모든 건 16살 때 시작됐어요. 유튜브에서 우연히 본 BTS의 DNA 뮤직비디오가 제 인생을 바꿔놓았죠. 처음엔 그저 멋있는 K-팝 아이돌이었는데 점점 그들의 음악과 가사에 빠져들었어요. 특히 매직 샵이라는 노래의 가사는 제게 큰 위로가 되었죠. 방과 후면 BTS 콘텐츠를 보는 게 일상이 됐어요. 브이라이브, 달려라 방탄, 봄콘. 한국어를 하나도 몰랐지만 자막을 보면서 매일 밤을 새웠죠. 자연스럽게 한국 드라마와 예능도 보기 시작했어요. 내가 왜 갑자기 한국어를 배우겠다는 거니? 부모님은 제가 단순히 K-팝에 빠진 10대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전 달랐어요. 한국어 학원을 등록하고 한국 문화 동아리에도 가입했죠. 주말마다 토론토 한인타운에 가서 한국 음식을 먹고 한국 마트에서 장을 봤어요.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 저는 이미 한국어로 간단한 대화가 가능했어요. 매일 밤 한국어 공부를 하고 한국 친구들과 펜팔도 하면서 실력을 키웠거든요. 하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한국 유학은 꿈도 꾸지 못했죠. 내가 의대만 가면 방학 때 한국 여행은 보내주마. 결국 저는 부모님과 타협했어요. 의대 입학을 조건으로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허락받았죠. 당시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운명이란 게 있나 봐요. 대학 1학년 교환학생으로 한국에 오면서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우연히 시작한 카페 아르바이트, 커피를 만드는 일에 매료되어 버린 제 모습, 그리고 이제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한국이라는 나라에 빠져버린 제 마음. 난 내가 실수를 하는 것 같구나. 어머니는 아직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지만 전 알아요. 제가 지금 얼마나 행복한지, 이게 얼마나 제가 원하던 삶인지를. 누가 알았을까요?
K-팝 덕후였던 캐나다 소녀가 명문 의대 합격을 포기하고 한국에서 바리스타의 꿈을 꾸게 될 줄은. 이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BTS로 시작해서 바리스타의 꿈으로 이어진 어쩌면 조금은 특별한 제 이야기를요. 제 책상 위에는 아직도 그때의 일기장이 있어요. 2018년 9월 15일 처음으로 BTS의 DNA 뮤직비디오를 본 날이죠. 오늘 유튜브에서 이상한 영상을 봤다. 한국 아이돌이라는데 춤도 노래도 완벽해. 특히 보라색 머리를 한 멤버가 너무 멋있었다. 지금 그 일기를 다시 읽으면 웃음이 나와요. V를 설명하면서 보라색 머리를 한 멤버라고 썼다니. 그때는 멤버들 이름조차 몰랐는데 이제는 방탄소년단에 관한 건 뭐든 줄줄 외우고 있으니까요. 처음엔 음악만 들었어요. 하지만 자꾸 더 알고 싶어졌죠. 멤버들의 개성, 연습생 시절 이야기, 데뷔 초의 어려움. 그들의 진정성 있는 모습에 점점 더 빠져들었어요. 특히 방탄소년단의 바다라는 노래를 들었을 때는 밤새 울었어요. 한국어를 몰랐지만 가사를 번역해서 보면서 그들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때부터였을까요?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졌어요. 토론토 대학교 생명과학과 1학년. 의대 진학이 목표였죠. 캐나다에서는 학부 졸업 후에 의대에 진학하는 게 일반적이니까요. 부모님은 제가 생명과학을 전공하면서 의대 준비를 차근차근 하길 바라셨어요. MCAT 시험 준비는 미리미리 해야 해. 아버지는 늘 그렇게 말씀하셨죠. Medical College Admission Test, 의대 입학을 위한 관문이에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가 있었어요. 수업이 끝나면 매일 도서관에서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TOPIK 시험 준비를 하면서 틈틈이 한국 드라마도 보고 한국 요리도 배웠죠. 주말엔 한인타운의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이거 마시고 가세요. 서비스예요. 처음으로 한국 손님에게 한국어로 말을 걸었던 날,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실수투성이었지만 그 손님은 오히려 제 한국어 실력을 칭찬해 주셨죠. 그러던 어느 날, 대학교 게시판에서 운명 같은 공고를 발견했어요. 2023년도 한국 교환학생 프로그램 모집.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의대 준비생이 교환학생을 간다는 건 쉽지 않은 결정이었죠. 지도 교수님도 만류하셨고 부모님은 당연히 반대하셨어요. 6개월 만이에요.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한 달 동안 매일 밤 부모님을 설득했어요. TOPIK 4급 성적표를 보여드리고 한국어로 쓴 일기도 보여드렸죠. 결국 부모님은 한 가지 조건을 걸으셨어요. 돌아와서 의대 준비에 더 열심히 하기로 약속하면 보내주마. 그때는 몰랐어요. 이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한국행 비행기를 탈 때만 해도 전 그저 6개월 동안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오겠다고 생각했으니까요. 2023년 2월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을 보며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계속 생각했죠. 캐리어 안에는 BTS 포스터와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OST를 모아둔 플레이리스트, 그리고 6개월 동안 한국에서 하고 싶은 것들을 빼곡히 적은 버킷리스트가 들어있었어요. 한강에서 치맥 먹기, 남산타워에서 도시 야경 보기, 한복 입고 경복궁 가기, BTS 콘서트 보기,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적힌 카페에서 아르바이트 해보기. 비행기에서 내린 순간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공항 도착장에는 교환학생 담당 선생님과 한국인 버디로 지정된 민지가 마중 나와 있었죠. 캐서린, 여기야. 민지의 첫인사가 아직도 생생해요. 서툰 영어로 저를 반겨주던 그 모습이 지금은 제 가장 소중한 한국 친구가 될 줄은 몰랐죠. 서울의 첫날은 충격의 연속이었어요. 한국 드라마에서 보던 모습과는 너무 달랐거든요. 훨씬 더 빠르고 더 복잡하고 더 역동적이었죠. 기숙사에 짐을 풀고 민지와 학교 근처를 돌아다녔어요. 골목마다 있는 작은 카페들, 포장마차의 떡볶이 냄새, 늦은 밤까지 불이 켜진 편의점까지. 모든 게 신기했어요. 여기가 우리 학교 근처에서 제일 유명한 카페야. 커피 진짜 맛있어. 민지가 데려간 카페는 자그마한 골목에 있었어요. 통유리창 너머로 따뜻한 조명이 새어나왔고 커피향이 골목을 가득 채웠죠. 저기, 혹시 알바 구하세요? 용기를 내서 물어봤어요. 버킷리스트에 적어둔 카페 아르바이트를 실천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사장님의 대답은 차가웠어요. 한국어도 잘 못하는데 어떻게 서빙을 해요? 그 말에 민지가 나서서 저를 도와줬어요. 제가 책임질게요. 이 친구 진짜 성실하고 커피도 잘 만든대요. 토론토에서 카페 알바도 했대요. 결국 사장님은 일주일 동안 테스트로 일해보는 걸 허락해 주셨어요. 참고로 교환학생도 체류 자격 외 활동 허가를 받으면 파트타임으로 일할 수 있답니다. 다행히 학교 국제교류처의 도움으로 허가를 받을 수 있었어요. 아무튼 그때는 몰랐죠. 이 작은 카페에서의 아르바이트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첫 주문을 받던 날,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한국어로 메뉴 이름을 외우는 것부터가 큰 도전이었죠. 실수도 많았어요. 따뜻한과 차가운을 헷갈려서 주문을 잘못 내기도 하고 돈을 거슬러 줄 때는 숫자 세는 것도 버거웠죠. 하지만 손님들은 의외로 너그러웠어요. 외국인인데도 한국어로 열심히 하네. 귀엽다. 파이팅해요.
오히려 제 서툰 한국어에 미소 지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특히 매일 아침 출근길에 들르시는 할머니 한 분이 계셨어요. 천천히 쉬운 단어로 말씀해주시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셨죠. 오늘은 맛있게 드세요를 배워볼까? 할머니 덕분에 제 한국어 실력은 날이 갈수록 늘어갔어요. 그러고 일주일간의 테스트 기간이 끝나고 저는 마침내 정식으로 일하게 됐답니다. 주 3회 수업 없는 날에만 나오기로 했죠. 사장님은 제게 커피 만드는 법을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어요. 한국식 카페 운영 방식도 배웠죠. 캐나다의 카페와는 전혀 달랐어요. 캐나다에선 이렇게 꼼꼼하게 서비스하지 않아요. 테이크아웃이 대부분이라 손님과 대화할 기회도 거의 없었고요. 하지만 이곳에선 달랐어요. 손님 한 분 한 분과 대화하고 그들의 일상을 공유하고 때론 고민도 들어주는 곳이었죠. 캐서린, 오늘은 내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어머, 교수님 딸 대학 합격했다면서요? 사장님, 오늘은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세요? 카페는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의 인생이 담긴 작은 무대 같았죠. 그리고 저는 그 무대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어느 날 사장님이 물으셨어요. 캐서린, 넌 왜 의대에 가려고 해? 그 질문에 대답을 못했어요. 사실 저도 몰랐거든요. 정말 제가 원해서였을까? 아니면 그저 부모님의 꿈을 따라가려 했던 걸까? 그러던 어느 날 카페에서 특별한 경험을 했어요. 한 유명 유튜버가 서울의 숨은 카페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으러 왔죠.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카메라 앞에서 커피 내리는 제 모습이 생각보다 자연스러웠고 제 생각인데 그 순간만큼은 정식 바리스타라고 부를 정도였을 거예요. 외국인 바리스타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커피가 정말 맛있네요. 세상에, 유튜버의 칭찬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K-POP 팬이었던 제가 이제는 한국에서 바리스타로서 인정받고 있다는 게 신기했거든요. 그 영상이 올라간 후 카페는 더 바빠졌어요. 외국에서 온 손님들도 늘었죠. 저는 한국어와 영어를 오가며 손님들과 대화했어요. 제가 한국에 오게 된 이야기, BTS 덕분에 시작된 제 여정을 들려주면 다들 신기해하셨죠. 넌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은 것 같아. 어느 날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전 커피를 만들 때가 제일 행복했어요. 음악을 들을 때보다, 공부할 때보다도 더요. 그날 밤 문득 깨달았어요. 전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하다는 걸. K-POP를 좋아해서 시작한 한국행이었지만 이제는 다른 꿈이 생겼다는 것을요. 그렇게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사이 벌써 교환학생 기간이 절반을 지나고 있었어요. 곧 캐나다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에 가슴이 답답했죠. 캐서린, 너 요즘 표정이 안 좋아. 민지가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난 돌아가기 싫어. 처음으로 제 진심을 털어놓았어요. 의대 진학을 위해 공부하는 제 모습은 상상할 수 없었거든요. 그럼 여기 있어. 민지의 말은 단순했지만 제 마음을 흔들어 놓기 충분했죠. 그날 밤 사장님과 오랜 대화를 나눴어요. 한국에서 바리스타로 살아간다는 게 쉽지는 않을 거야. 하지만 내 눈이 커피 만들 때만큼 반짝이는 걸 본 적이 없어. 사장님의 말씀이 제 가슴에 깊이 박혔어요. 맞아요. 전 커피를 만들 때가 제일 행복했어요. 손님들과 대화를 나눌 때, 새로운 메뉴를 연구할 때, 그 모든 순간이 소중했죠. 이제 남은 건 부모님을 설득하는 일이었어요. 캐나다로 돌아가서 의대 공부를 하겠다던 약속을 깨야 했으니까요. 캐서린, 너 바리스타 자격증에 관심 있니? 어느 날 사장님이 물으셨어요. 한국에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죠. 자격증이요? 외국인도 딸 수 있나요? 당연하지. 실력만 있다면 국적은 상관없어. 그날부터 아르바이트가 끝나고 나면 사장님에게 특훈을 받았어요. 에스프레소 추출부터 라떼아트까지 기초부터 다시 배웠죠. 캐나다에서 배운 것과는 많이 달랐어요. 한국 손님들의 입맛은 굉장히 까다로워. 특히 산미에 민감하시지. 아, 그래서 블렌딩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넌 이해가 빠르네. 퇴근 후면 커피 원두를 연구하고 유튜브로 바리스타 영상을 찾아봤어요. 한국어 교재 대신 커피 관련 책들이 제 책상을 채우기 시작했죠. 자격증 시험 날짜가 다가올 무렵 부모님께 영상통화가 왔어요. 캐서린, 이제 곧 돌아올 시간이구나. 어머니의 말씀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사실 드릴 말씀이 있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제가 얼마나 행복한지 이곳에서 찾은 새로운 꿈에 대해서요. 넌 의사가 되기로 약속했잖니? 알아요. 하지만 전 지금이 너무 행복해요. 커피를 만들 때, 손님들과 이야기할 때. 이게 진짜 제가 원하는 거예요. 침묵이 이어졌어요. 아버지는 한숨을 쉬셨고 어머니는 눈물을 보이셨죠. 내가 정말 그걸 원하는 거니? 네, 아빠. 전 바리스타로 살고 싶어요. 여기 한국에서요. 또다시 긴 침묵이 이어졌어요. 그때 사장님이 살짝 제 어깨를 두드리셨죠. 이제 내 인생이야. 내가 선택해. 그 순간 전 울컥했어요. 맞아요. 이제는 제가 선택할 차례였어요. 더 이상 부모님의 꿈을 쫓는 게 아닌 제 꿈을 향해 달려갈 시간이었죠. 결국 부모님이 한국에 오셨어요. 제 모습을 직접 보고 싶다고 하셨죠. 인천공항에서 부모님을 뵈었을 때 울컥했어요. 3달 만에 뵙는 부모님은 더 늙어 보이셨거든요.
여기가 제가 일하는 카페예요. 다음 날 아침 일찍 떨리는 마음으로 부모님을 카페로 모셨어요. 사장님은 특별히 매장을 1시간 일찍 열어주셨죠. 원두는 직접 골라보렴. 사장님의 말씀에 저는 가장 자신 있는 에티오피아 예가체프를 선택했어요. 산미와 단맛의 밸런스가 완벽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원두였죠. 그라인더를 세팅하는 순간부터 손이 떨렸어요. 평소처럼 18g을 계량하고 tamping을 하는데 이마에 땀이 맺혔죠. 추출 시간은 정확히 27초. 크레마의 색이 완벽했어요. 스팀 피처에 우유를 담고 steaming을 시작했어요. 처음 배웠을 때가 생각났어요. 매일 밤 연습하며 흘렸던 땀, 실패했던 순간들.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우유 거품의 질감이 마치 진주처럼 반짝였어요. 아버지를 위한 첫 라떼 아트예요. 떨리는 손으로 잔을 내밀었어요. 하트 모양의 라떼 아트는 제가 가장 자신 있는 디자인이에요. 거품을 붓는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아버지가 천천히 커피를 드셨어요. 한 모금, 두 모금. 그리고 잔을 내려놓으셨죠. 아버지의 눈가가 붉어졌어요. 이게 내가 만든 거니? 네, 아빠. 난 내가 그저 변덕 부리는 줄 알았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하지만 이건 정말 프로페셔널하구나. 어머니도 눈물을 닦으셨어요. 우리 딸, 이렇게 멋진 바리스타가 됐네. 그 순간 저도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왔어요. 사장님이 건네주신 티슈로 눈물을 닦으면서 지난 시간들이 스쳐 지나갔어요. BTS를 좋아해서 시작된 한국행, 우연히 시작한 카페 아르바이트, 그리고 지금 이 순간까지. 이제 보니 알겠어요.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내가 왜 이 일을 선택했는지. 그날 아침, 저는 부모님께 세 잔의 커피를 더 내렸어요. 에스프레소, 카푸치노, 그리고 제가 개발한 시그니처 메뉴까지. 각각의 커피에 담긴 이야기를 들려드렸죠. 그리고 마침내 부모님은 미소를 지으셨어요. 이후 부모님은 일주일 동안 제 일상 함께 하셨죠. 매일 아침 5시 30분에 일어나 카페로 향하는 모습, 첫 손님을 맞이하기 전 매장을 준비하는 과정, 원두를 고르고 커피 머신을 세팅하는 꼼꼼한 습관까지. 우리 딸이 이렇게 프로가 됐네. 어머니는 제가 라떼아트 연습하는 모습을 한참 지켜보시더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날 저녁 한강공원에서 치맥을 하며 긴 대화를 나눴어요. 처음으로 제 진심을 모두 털어놓았죠. 사실 전 의사가 되고 싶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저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하지만 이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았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한강의 야경이 물결처럼 반짝였죠. 캐서린, 미안하구나. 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셨어요.
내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걸 보니 우리가 너무 우리 욕심만 부렸나 봐. 넌 정말 커피를 사랑하는구나. 아버지도 오랜 침묵 끝에 입을 여셨어요. 내 인생이니 내가 결정해라. 다만 한 가지 약속해줄래? 네, 아빠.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라. 의대는 안 가더라도 내가 선택한 이 길에서만큼은 최고가 되어야 해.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약속할게요. 절대 후회하지 않게 할게요. 그렇게 저는 한국에 남기로 했어요. 이제 계획이 생겼어요. 다음 달에 있을 바리스타 자격증 시험을 통과하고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신청할 거예요. 사장님께서는 스페셜티 커피 로스팅도 가르쳐 주시기로 하셨죠. 5년 뒤엔 제 카페를 열고 싶어요. 캐나다와 한국의 커피 문화를 접목한 제만의 특별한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거창한 꿈은 아닐 수 있지만 제겐 이것보다 더 행복한 꿈은 없어요. 다녀오겠습니다. 다음 날 아침 공항으로 떠나시는 부모님을 배웅하며 인사했어요. 더 이상 불안하지 않았어요. 이제 저는 제 길을 찾았으니까요. 카페로 돌아오는 길, 서울의 아침이 유난히 아름다워 보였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제 진짜 이야기는 여기서부터니까요. 어서 오세요. 카페 문을 열며 생각했어요. 오늘도 최선을 다해 한 잔의 완벽한 커피를 내리자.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행복을 전해드리는 행복튜브였습니다.